특히 이제 비티에스 분들이 입고 나오셨어요. 뭐 말도 안 되게 이거를 딱 먹자마자 다들 이 장기침이 멎으셔가지고 어, 뭐 이런 얼음이 <laughs> 어디, 어디서 났어 뭐 그런 얘기를 좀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아니면 이렇게 오렌지 과즙을 이렇게 손으로 쫙 짜가지고 흰색 꽃이 가득한 꽃밭에 쫙 뿌리는 예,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Always be classy. 한 달 건너뛰고 돌아온 이달의 추천템 오월호입니다. 일단 사월호를 건너뛴 이유는 아무래도 제가 요즘 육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튼튼이 위주의 쇼핑을 하다 보니까 우리 클로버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만한 게 없었어요. 그래도 또 육아를 하면서 이런 아이템들은 괜찮은데 싶은 것들이 좀 많이 있어서 그건 또 제가 뭐 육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선물, 뭐 출산 선물 이런 걸로 모아서 한번 다시 컨텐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달 추천템 오월호에서는 조금 더 실용성 위주의 제품들을 말씀드리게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제 눈앞에 엄청 많은데 이 중에서 몇 가지를 소개드릴지는 진행해보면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는 이겁니다. 아, 제가 산후조리원에 들어갈 때쯤에 이제 한국으로 배송을 받아서 산후조리원에서 진행하는 심야 토크에서 항상 이걸 입고 나왔었죠. 오에이에스라는 브랜드의 로브입니다. 제가 로브 입는 걸 되게 좋아해요. 특히 이제 겨울에는 집 앞에 나갈 때도 이제 로브를 입고 나갈 정도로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우리 트위티님은 제가 그러고 다니는 걸 싫어하시지만 특히 겨울에 가장 많이 입었던 게스의 로브가 엄청 두꺼운 겨울 원단이란 말이죠. 그래서 아, 로브가 좋긴 한데 간절기나 덥거나 따뜻한 날씨에는 뭘 입지 하다가 로브 쇼핑을 또 엄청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눈에 들어온 게 폴 스미스 로브가 좀 괜찮았는데 베르사체가 또 눈에 들어왔는데 베르사체가 훨씬 비싸요. 너무 사치죠 사실 로브인데.
그렇게 한 한 달 정도 엄청 이제 막 고뇌를 한 끝에 제가 아 진짜 올해 산 것 중에 거의 최고로 만족하는 의류라고 할까요? 이 오에이에스의 로브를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이 오에이에스라는 브랜드는 스웨덴 스톡홀름 브랜드인데요. 처음에는 이 오에이에스가 오아시스에서 아이에스를 빼고 이 세 알파벳만 써서 이 이름이 지어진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이 설립자 이름이 올리버 아담 세바스찬이에요. 그래서 오에이에스. 아무튼 이 브랜드가 한국에서는 굉장히 생소하기 때문에 브랜드 히스토리를 좀 간략하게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 창립자인 올리버가 뭐 당연히 스웨덴 사람입니다. 근데 겨울이 또 스웨덴이 되게 춥잖아요. 그래서 이 추운 겨울에는 이 추위를 피하기 위해서 스페인 바르셀로나의 별장을 자주 찾았다고 해요. 근데 이제 스페인에 에스파드리우라는 그 신발의 종류가 있습니다. 해변에서 좀 가볍게 신는, 간편하게 신는 그런 신발인데, 이 신발을 신고 여기에 반해가지고 이천십 년에 오에이에스를 설립을 하게 됐죠. 그래서 오에이에스에도 그 에스파드리우가 있어요, 당연히. 그래서 로브나 뭐 아까 말씀드린 그런 신발 종류뿐만 아니라 수영복, 그리고 비치타올, 그리고 휴양지룩 셔츠나 아니면 반바지, 그런 것들을 판매를 하는 브랜드입니다. 일 년 내내 이 고객들에게 휴가 의류를 제공한다, 이걸 이제 모토로 개성 있는 리조트웨어 브랜드로 성장을 한 거죠. 이 스웨덴 스톡홀름에서 모든 제품의 디자인을 하고, 제조는 보니까 포르투갈에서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제가 이제 최종적으로 고민했던 게 디자인이 세 개 정도가 있었는데, 일단 이 디자인, 이게 마추픽추 로브예요.
이 문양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위에서 내려다보는 마추픽추가 좀 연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름을 붙인 것 같고, 이거랑 옥토퍼스 로브가 있습니다. 요거는 좀 너무 우리 트위티님이 날티난다 그래가지고 구매를 안 했고, 요거, 요것도 이제 후보로 놨었는데 최종적으로 이 마추픽추 로브가 가장 이제 저한테 좀 잘 어울릴 것 같아 판단을 해서 요걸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이제 자카드로 직조된 테리인데, 이 자카드라는 의미가 이 무늬를 미리 구상을 한 다음에 이 무늬대로 실을 직조해서 그 컬러들을 이제 내는 거를 자카드라고 하고요. 이 테리라는 거는 이 샤워 타올이나 로브를 만들 때 자주 사용되는 원단입니다. 고급 호텔 가시면은 거기에 있는 로브나 큰 타올 있잖아요. 그거랑 좀 비슷한 원단인데 좀 더 두껍다? 네, 그렇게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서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테리 원단이 여름에 입기 되게 좋아요. 굉장히 건조하고 시원하고 바다나 뭐 어디 강 같은 데 들어갔다가 나왔을 때 물에 있는 채로 그대로 딱 입었을 때 몸에 닿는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샤워를 하고 나올 때 이제 이걸 두르고 나오거든요. 그러면 되게 포근한 느낌, 그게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한번 입어서 보여드릴게요. 원래는 이제 뭐 당연히 맨몸에 입지만 뭐 그렇게 보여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지금 옷을 입은 상태에서 입어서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무게가 굉장히 좀 무겁습니다. 이런 느낌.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샤워를 하고 나왔을 때, 그리고 집에서 좀 편하게 입는 용도로 이제 구매를 했지만, 이 오에이에스의 로브를 이렇게 일상복에도 매치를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특히 이제 비티에스 분들이 굿모닝 아메리카라는 그 미국의 티비 프로그램에 입고 나오셨어요. 되게 다양한 이 오에이에스의 로브들을. 그것도 이제 저는 제가 이걸 구매하고 나서 알았어요. 이거 지금 자료조사하면서. 이렇게 그냥 일상복처럼 입기에도 좀 괜찮습니다. 아! 그 산다라박 님도 복면가왕 출연할 때 이거를 일상복에 그냥 입고 포착이 되셨더라고요. 네, 이렇게 입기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사이즈가 두 가지가 있는데 미디움이랑 라지 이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 한 백칠십오 이상의 남성분들이 입으실 때는 라지를 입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라지 사이즈인데, 그리고 여성분들이나 풍채가 작으신 남성분들은 엠 사이즈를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제가 백팔십 달러를 주고 구매를 한 것 같아요. 이제 해외 직구로. 근데 그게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십이만 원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왔어요. 한 일주일? 익스프레스로 신청을 한 것도 아닌데 굉장히 빨리 받았고, 아 그래서 처음에 이걸 받았을 때 저희 집에 거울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각 방마다 일단 하나씩 다 있는 것 같고, 뭐 여기저기 막 거울이 되게 많거든요. 모든 거울 앞에서 제가 다 어, 셀카를 찍었어요. 너무 신나가지고. 그랬는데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뭐 아까 말씀드린 무게가 좀 무거운 거, 이거는 뭐 입다 보면 괜찮은데 처음에 입으실 때 이게 자카드로 직조된 원단이다 보니까 짧은 실 같은 것들이 엄청나게 떨어져요. 제가 막 방마다 뛰어다니면서 거울 앞에서 셀카를 막 찍었더니 트위티님이 처음엔 좀 귀엽게 보다가 나중에 바닥을 보니까 난리가 나 있는 거죠. 그래서 한 두 번 정도 세탁을 하고 이제 밖에 나가서 탈탈 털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 좀 그게 덜 떨어지더라고요. 어머님이나 이제 아내분께 등짝을 맞기 싫으시면 <laughs> 세탁을 하고 입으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립니다. 카메라에 어떻게 잡힐지 모르겠는데 제가 실물로 보는 거보다 카메라에 되게 어둡게 컬러가 나오더라고요. 이 카메라로 보시는 게 거의 실물이랑 비슷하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올해 산 의류들 중에서 제일 만족하는 것 중에 하나여가지고 강추드립니다.
아, 아니네. 여기 실오라기가 아직도 이렇게 붙어있네요, 제 몸에. 맨날 맨몸에 입어서 몰랐네. 아, 지금 로브에서 너무 시간을 좀 많이 끌어가지고 여러분들 또 컨텐츠 길어지면 좀 지겨우실까봐 좀 빨리빨리 이제부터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 많이 놀라실 텐데 <laughs> 네, 아이폰 충전 케이블입니다. C타입도 있고 오 핀도 있대요. 자, 아무튼 아, 이거는 진짜 짱이에요. 근데 짱이라고 하면 또 옛날 사람이에요. 이건 정말 박박이에요. 맥도도라는 브랜드의 충전 케이블인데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똑같은 거를 또 두 개를 샀어요. 근데 아예 이렇게 똑같은 거는 지금 없는 것 같고 제가 구매한 쿠팡 링크를 이제 달아드릴게요. 그걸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좋았던 거는 여기 이제 엘이디가 있어요. 그래서 특히 이제 자동차에 애플 카플레이를 유선으로 하시거나 아니면 주무실 때 그냥 휴대폰 꽂아놓고 주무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근데 이게 계속해서 충전이 되면 아시다시피 휴대폰 배터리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리고 계속 발열이 되고. 그래서 이 맥도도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완충이 되면 여기 엘이디가 처음에 이제 초록불이 들어왔다가 꺼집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충전을 하지 않는 거지. 그러니까 쓸데없이 그런 과충전, 과열, 과부하 이런 것들이 이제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특히 이제 애플 카플레이를 하려면 계속 아이폰을 이제 연결을 해놔야 되는데 이게 쓸데없이 계속 충전이 되는 거죠. 그런 분들에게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차에서 쓰기 위해서 구매를 한 게 제일 크고, 근데 만약에 계속 꽂아놓는다고 해서 계속 꺼져 있느냐, 그건 또 아니에요. 대기 중에 배터리 소모를 인식을 해가지고 두 시간 이후에 이제 또 재충전을 해서 완충 상태를 유지를 해줍니다. 굉장히 스마트하죠. 이 안에 이제 뭐 인공지능 아이씨 칩이 내장이 돼 있대요. 뭐 솔직히 얼마나 <laughs> 인공지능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인공지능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을 정도의 뭐 칩이 있긴 한가 보죠. 그리고 제가 느끼기에는 충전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리고 이, 이 유에스비 포트 부분이 일반적인 아이폰 포트에 비해서 잘 안 빠져요. 꽂아놓으면 이렇게 휴대폰만 싹 당기면 쑥 빠져버리잖아요. 근데 이게 좀 잘 안 빠져요. 그리고 요 선 부분이 이 나일론 패브릭이랑 합금 소재가 같이 됐대요. 그래서 엄청 튼튼해요. 예를 들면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아이폰 정품 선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난리가 났거든요. 안에 막 다 드러나고 찢어지고. 근데 이거는 굉장히 어, 튼튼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취침 중이나 운전 중에 꼭 이 휴대폰 충전 케이블을 쓰셔야 되는 분들은 구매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이겁니다. 여러분들 또 오해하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면 이달의 추천템은 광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다 진짜 제가 구매한 거예요. 갑자기 이런 거 나오니까 더 오해하실까봐 제가 말씀을 좀 드리면, 맑은목 배도라지 생강 스틱, 이게 뭐 루킨이라는 브랜드 건데 이걸 왜 추천드리냐면 저희 가족이 또 이제 말씀드렸듯이 코로나를 다 걸렸지 않습니까? 근데 특히 이제 우리 트위티님이랑 저희 엄마랑 장모님이 장기침 후유증이 굉장히 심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진짜 별의별 그거를 다 사서 가족분들에게 이렇게 나눠드려 봤는데 별로 효과를 못 보다가 이거에서 굉장히 좀 큰 효과를 봤습니다. 뭐 이게 사실 무슨 약도 아니고 뭐 엄청난 효능이 있는 건 아니겠지만 뭐 말도 안 되게 이거를 딱 먹자마자 다들 이 장기침이 멎으셔가지고 아, 혹시라도 코로나 후유증으로 좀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소개를 드리고 싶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달의 추천템에서 좀 초-, 소개를 드리게 됐습니다. 보면은 배, 계피, 뭐 황금, 대추, 도라지, 생강, 영지, 감초, 황기 뭐 이런 것들의 농축액이 들어있는 거래요. 그래서 이제 장점은 정관장, 에브리타임 이런 것처럼 포로 돼 있어서 휴대하기가 굉장히 편해요. 그리고 또 이지 컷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뜯어서 바로 이렇게 먹을 수가 있죠.
근데 생강향이 좀 나는데 전체적으로 되게 달달합니다. 그리고 좀 화한 느낌이 있어요. 뭔가 박하처럼. 어, 박하가 들어가네. 대단한데 나. 다 좋은데요. 단점이 또 있습니다. 이게 한 박스에 일곱 개가 들어있고 그게 세 박스가 한 번에 오거든요. 총 이십일 포가 온단 말이죠. 한 박스에 이거를 뭐 한 삼십 개를 넣어서 팔면은 좋을 것 같은데 좀 애매하게 판매를 하는 거, 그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 그래도 코로나 후유증 있으신 분들 한번 비싸지도 않으니까 구매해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겁니다. 아이스볼 얼음틀. 오늘 좀 이상한 거 많이 말씀드리죠. 이달의 추천템 원래 그런 거예요. 이렇게 생겼는데 이제 위스키를 많이 먹거든요, 집에서. 육퇴했을 때 이제 우리 튼튼이 저녁에 재우고 애기 안고 있으면 엄청 덥거든요. 그리고 좀 이제 아무래도 육아는 아기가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예쁘지만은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육퇴를 하고 나서 요 얼음 하나 딱 하이볼에 넣고 이제 위스키를 요만큼만 딱 따라가지고 천천히 이제 막 굴리면서 마신단 말이죠. 저희 냉장고에 원래 그 얼음틀이 있어요. 거기에 있는 얼음들은 그냥 이제 여러분들 생각하는 그 각얼음이란 말이죠. 그게 너무 빨리 녹아, 하이볼을 먹을 때. 그래가지고 뭔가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이걸 찾았는데 확실히 이렇게 원형 얼음으로 얼리니까 빨리 녹지 않아서 위스키 마시기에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크기가 너무 크면 또 컵에 안 들어가고 너무 작으면 또 빨리 녹잖아요. 근데 이게 딱 적당해요. 이게 지금 얼음 지름이 사십칠 밀리미터예요. 일반 종이컵 지름이 이제 오십에서 칠십 밀리미터라고 보시면 돼요. 종이컵에 딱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열구여서 이제 한번 만들면 얼음이 열 개가 나오겠죠. 그래서 방법은 이 선까지 이제 물을 채워서 이걸 이제 덮어주시면 여기 또 이제 구멍이 있거든요. 이 구멍으로 이제 물이 꼴꼴꼴꼴 나와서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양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틀면은 얼음이 딱 분리가 된단 말이죠. 그래서 얼음을 하나씩 이렇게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혼자 뭐 위스키 같은 거 드실 때도 좀 분위기 있게 좋은데, 손님이 오셨을 때 주스라든지 뭐 탄산 같은 거 나갈 때도 되게 있어 보이더라고요. 좀 예쁜 컵에다가 여기에 딱 담아서 드리면 어, 뭐 이런 얼음이 <laughs> 어디, 어디서 났어, 뭐 그런 얘기를 좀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이거 두 개에 만 원도 안 했던 것 같아요. 혹시라도 집에서 뭐 술 많이 드시는 분들이나 손님이 좀 많이 어, 초대하시는 그런 분들은 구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또 어, 향수입니다. 요거는 이제 브랜드 측에서 보내주신 겁니다. 리뷰 의무는 없고 아시다시피 대부분의 향수 브랜드들이 뭐 신제품이 나오면은 저희 측에 많이 보내주시거든요. 여름을 맞이해서 이런 여름 향수들을 굉장히 많이 보내주셨어요. 근데 그 중에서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요 향수입니다. 아뜰리에 코롱의 보헤미안 오렌지 블라썸. 네롤리 꽃이랑 오렌지 blossom이 같이 합쳐진 향이에요. 그래서 되게 파우더리하고 이렇게 시트러스 향이 엄청 강하게 납니다. 그리고 보통 시트러스 향수들보다는 조금 더 달콤해요. 그러면서 네롤리가 뭔가 좀 되게 fresh한 느낌이랑 좀 aromatic한 느낌, 그런 것들을 좀 강조를 해주고, 그래서 좀 묘사를 하면 뭔가 꽃향 나는 오렌지 비누 같은 느낌? 아니면 이렇게 오렌지 과즙을 이렇게 손으로 쫙 짜가지고 흰색 꽃이 가득한 꽃밭에 쫙 뿌리는 네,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꽃향기가 이 오렌지 과즙향을 딱 감싸주는 네, 그런 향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굉장히 시원한 향인데 뻔한 그런 시트러스 향이 아니에요. 좀 더 달콤하고 파우더리하고 좀 더 비누에 가까운 그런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여름이나 봄에 정말 잘 어울리는 향수고 그냥 남녀노소 아무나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여성분들에게 좀 더 잘 어울릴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저는 뿌리고 다녀요. 진짜 답답한 공간 안에 있어도 요거 하나 딱 뿌리면 힐링 될 것 같은 예, 그런 향이에요. 옷을 입으실 때는 뭐 저 지금의 저처럼 뭔가 밝은 톤 컬러의 이런 캐주얼이라든지 피크닉 룩 아니면 좀 휴양지 룩, 예, 이런 게 좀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여담인데 아뜰리에 코롱은 저는 좀 향수 보틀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항상 개성이 없는 느낌? 그래도 요 뚜껑 부분이 이제 좀 살짝 가죽 질감을 표현을 했고, 여기도 그냥 이제 대충 스티커 같은 느낌이 아니라 질감 같은 게 있어요. 너무 그렇게 어, 저렴한 느낌은 아닙니다. 그래도 좀 아쉽다. 바이레도 조말론 딥티크나 뭐 페날리곤스, 뭐 마르지엘라 뭐 이런 거 보면 개성 있잖아요. 근데 이제 어, 개성이 없죠. 자, 마지막은 이겁니다. 네, 많은 영상들에서 소개를 드렸었는데 다 써가지고 오랜만에 이제 구매를 했어요. 바이오더마 센서바이오 에이치투오 미셀라 워터 메이크업 리무버. 한마디로 클렌징 워터예요. 말 그대로 화장을 지우는 겁니다. 저는 이제 직업 특성상 이렇게 메이크업을 자주 하잖아요. 이런 방송하시는 분들 아니어도 비비크림이나 색조가 들어간 커버력이 있는 선크림을 바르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꼭 귀가하셨을 때 클렌징 워터로 얼굴을 잘 지워주셔야 돼요. 뭐 클렌징 오일도 좋은데 저처럼 살짝 지성기가 있는 분들은 오히려 더 피부가 좀 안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클렌징 워터를 꼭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뭐 평소에는 아니지만 방송을 할 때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니까 집에 가면 꼭 이거부터 씁니다. 전에 쓰던 거는 뚜껑 부분이 그냥 이렇게 흐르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따라서 썼었는데 이거는 이제 대용량이다 보니까 펌핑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화장솜을 이렇게 눌러서 펌핑을 하면 화장솜에 딱 묻습니다. 그걸로 이제 닦아내면 되는 거죠. 굉장히 좀 간편해졌어요. 일단 이거를 쓰는 이유는 화해라는 어플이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항상 일 위를 하는 클렌징 워터가 이 바이오더마 제품이고, 그리고 다른 클렌징 워터들에 비해서 훨씬 좀 촉촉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클렌징 워터를 하고 나서 이제 자기 전에 또 세안을 다시 하는데, 어떻게 보면 세안을 두 번 하는 거잖아요. 클렌징 워터로 얼굴을 닦고 클렌징 폼으로 세안을 하는데 그래도 자극이 없습니다. 그 정도로 좀 되게 저자극인 느낌이어가지고 그래서 쓰고 있어요. 이번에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대용량을 구매를 했는데 쿠팡 직구, 무슨 로켓 직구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걸로 이제 구매를 해서 좀 저렴하게 구매를 잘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비비크림이나 좀 색깔이 있는 선크림을 바르신 분들은 꼭 한번 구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지금까지 오월의 추천템 여섯 개를 추천을 드렸는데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정말 어, 잘 쓰고 있는 아이템인데 그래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단독 컨텐츠로 나가기에는 분량이 짧은 것들을 모아서 소개를 좀 드려봤습니다. 혹시라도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오월도 잘 마무리하시고 어, 다가오는 유월에도 자신감을 가지세요. 당신은 멋집니다. Always be classy.